저는 지방에서 거주 중이고 아이티 분야로 중소기업을 운영 중인 남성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게 이런 상황이 생겨버릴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상상조차 못했는데 결국에는 말도 안 되는 사건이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우선 제 고민을 간략히 먼저 말씀드리자면 얼마 전부터 저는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저지르고 있네요. 그건 바로 장모님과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걷잡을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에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나게 되었죠. 저희는 소개팅 같은 흔한 자리로 만나게 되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친하게 지내던 동생과 약속이 있었고 퇴근을 하고 나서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동생은 원래부터 친한 사이는 아니었고 저의 거래처 회사 직원이었는데 자주 만나서 같이 일도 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엄청 급속도로 친해진 그런 사이였죠. 평상시에는 동생과 둘이서만 술을 마셨기에 그날도 아무런 생각 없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와 다르게 동생은 갑자기 제게 사업이 그렇게 잘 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여자친구를 만들지 않느냐는 질문을 시작하더니 갑자기 아는 여동생이 있는데 소개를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때는 정말 운이 좋게도 제가 남들에 비해서 사업이 잘 되고 있어서 또래 친구들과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항상 회사에서 일만 하는 일벌레처럼 지내고 있었죠. 그렇게 몇 년을 똑같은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점점 외로워지던 차에 잘 됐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여자인지 물어보았고 동생은 소개시켜줄 여자의 사진도 보여주더군요. 사진을 보는데 아이돌 걸그룹 같은 풋풋하고 상큼한 예쁜 미모에 놀랬습니다. 하지만 얼굴은 실제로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하는 거라 생각했기에 예쁜 미모보다도 어려 보이는 모습에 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에게 물어보았죠. 도대체 이 여자의 나이가 몇 살인데 이렇게 어려 보이냐고 물어봤더니 자신보다 세 살이 어린데 저보다는 아홉 살이 어리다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외로운 마음도 많이 들었고 결혼을 생각할 나이였기에 가능하면 어린 여자친구를 만나서 결혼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경제적인 조건이나 성격 이런 건 뒷전이었고 그저 나이와 예쁜 미모에 빠지고 말았죠. 동생에게는 평생 이 은혜 갚을 테니 반드시 소개를 시켜달라고 말을 했고 그 자리에서 곧바로 그녀에게 연락을 해서 약속을 잡아주더군요. 결국 며칠이 지나고 화창한 날에 그녀를 만나기 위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한참을 먼저 도착한 저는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태였고 약속 시간이 다 되어갈 때쯤 카페의 문이 열리는 소리에 그쪽을 쳐다보았죠.
예상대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개녀가 도착을 했고 그녀를 보는 순간 저는 첫눈에 사랑에 빠져버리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워낙 사진으로 장난치는 사람이 많았기에 그렇게 예쁠 거라고는 기대를 안 했는데 사진을 뚫고 나왔다는 표현이 정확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고 풋풋한 모습으로 제게 다가오더군요. 동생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제가 맞는지를 물어보았고 저는 멍하니 있다가 깜짝 놀래서 얼른 앉으라고 손짓을 했죠. 그렇게 소개를 받는 그날 그녀와 저는 기본적인 소개를 주고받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문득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어린 여자가 나 같은 사람을 만나는 걸까 싶더라고요. 물론 제가 다른 남자들에 비해서 한참 부족하다거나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저렇게 어린 여자애들은 대부분 또래 친구들을 만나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건 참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었기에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저보다 아홉 살이나 어리면 지금쯤 한창 친구들이랑 놀고 싶을 테고 제 나이가 훨씬 많은데 부담스러운 건 없냐고 했죠. 그러자 그녀는 원래 성격이 보수적인 성격에다가 나이 차이는 전혀 신경을 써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학창시절 때부터 자신이 바라던 건 쓸데없이 시간을 허비하는 게 아니라 여유로운 삶을 살면서 빨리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게 꿈이었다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기왕이면 철이 없는 또래 남자들보다는 저 같은 연상을 만나고 싶었답니다. 그녀의 생각을 알고부터는 저도 모르게 제 자신에게 더욱 자신감이 생겨났고 그때부터는 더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했던 것 같네요. 결국 그날 늦은 시간까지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의 생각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 뒤로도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지고 나서 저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너무 과분할 정도로 예쁘고 어린 여자친구가 생겨서 행복할 따름이었죠. 그래서 그랬는지 연애를 하면서 사소한 문제들에 대해서 너무 쉽게 지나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여자들이 남자들보다는 정신연령이 더 높고 어른스럽다고 말들은 하지만 확실히 아홉 살이 어린 여자친구는 어리다는 느낌이 종종 들었었죠. 사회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건지 돈에 대한 개념도 없는지 제 신용카드를 줬는데 적게는 최소 이백만 원에서 많이 쓸 때는 천만 원 가까이 쓴 적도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여유가 있었기에 심각한 문제까지는 아니라고 착각을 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썼을 때는 은근슬쩍 잘못된 걸 지적해줬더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괜찮아졌나 싶더니 자연스럽게 또다시 사용 금액이 올라가더군요. 그렇다고 카드를 도로 뺏을 수도 없었고 여자친구와 헤어질 수도 없었습니다.
제가 너무 사랑했었기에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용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아이도 낳고 하면 경제적으로 더 조심하는 여자가 되겠지라고 생각했었죠. 또 문제가 됐던 건 밤낮 가릴 거 없이 하루 종일 울려대는 카톡 메시지였죠. 여자친구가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을 때인데 어떻게 연락처를 알고 연락이 오는 건지 별의별 남자들이 다 찝적대더라고요. 물론 여자친구가 인기가 많은 건 남자친구로서 으쓱할 수 있는 건 맞았지만 이것도 한두 번이지 연애하는 동안 매일같이 겪으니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더군요. 그렇다고 여자친구가 답장을 하지 않고 무시하는데 뭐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하지만 나중에 다시 언급되겠지만 결혼을 하고 나서 이 문제로 인해서 결국에는 큰 문제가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사소한 문제들을 뒤로하고 일 년 동안의 연애를 하고서 여자친구에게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예상대로 여자친구도 저와의 결혼을 받아주었고 양가 어른들을 만나 뵙고 인사를 하려고 상견례를 잡았죠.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마주한 장모님의 모습에 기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먼저 도착을 해서 룸식으로 된 곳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긴장한 나머지 배가 아파서 화장실로 가게 되었죠. 그리고 볼일을 보고서 나오다가 어떤 여성분을 마주쳤는데 말 그대로 숨이 막힐 정도로 예쁘더라고요. 고급스러운 음식점이어서 연예인들이 흔하다고 들었기에 말로만 듣던 연예인인가 보다 했습니다. 그렇게 그런 생각을 뒤로하고서 방으로 들어가니 여자친구가 와서 앉아 있었고 장모님은 화장실에 가셨다고 하더군요. 그때 머릿속으로 설마 했습니다. 혹시 연예인 같던 그 사람이 여자친구의 어머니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잠시 후 들어온 그 연예인 같았던 사람이 바로 저희 장모님이었습니다. 솔직히 충격 그 자체였었죠. 어느 누가 장모님을 그렇게 생각할까 싶었는데 저희 부모님도 저와 마찬가지로 놀라신 듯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당황스러운 상황을 뒤로하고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장모님이 어린 나이에 철이 없으실 때 제 여자친구를 낳게 되셨고 저와의 나이 차이가 겨우 열한 살밖에 나지 않더군요. 제게 있어서 아내와 장모님 나이 차이가 위나 아래로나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장모님과 저를 놓고서 겉으로 보면 제가 오히려 더 나이가 많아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동안 여자친구가 왜 이렇게 예쁘고 동안인가 했더니 어머니를 닮아서 그랬던 거구나 싶더군요. 그렇게 상견례 자리는 서로가 기분 좋게 이야기는 오고 갔지만 장모님께서는 내심 걱정이 많이 되셨던 것 같더라고요. 아내와 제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아내가 저를 제대로 이해하고 감당은 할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으셨던 거죠.
심지어 저희 장모님은 이른 나이에 결혼을 실패하신 미혼모셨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장모님께서도 제 여자친구처럼 어린 나이에 섣부른 판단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고 제 아내를 아셨는데 결국에는 그 결혼 기간이 오래가지 못해서 좋지 않게 끝나버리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걱정이 더 크시다는 걸 알 것 같았고 그 마음이 잘 헤아려졌습니다. 저는 장모님께 말했습니다. 제가 나이에 비해 나름대로 산전수전 다 겪어봤고 나이도 많은 제가 여자친구를 잘 이해해주면서 예쁘게 살겠다고 했고 저를 믿고 맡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자 다행히도 장모님은 그제서야 조금은 걱정을 덜어주셨고 기분 좋게 상견례 자리가 끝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 여자친구와는 일 년의 짧은 연애 기간을 마침표를 찍고서 곧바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야말로 누가 보더라도 초고속으로 결혼을 한 거였죠. 요즘에는 열 살 정도 차이나는 커플들이 흔하다 싶을 정도로 많았는데 그런 커플들을 보면 인고 부부들처럼 잘들 사니까 크게 문제될 거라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상과 현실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걸 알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가 않았죠. 처음에 일 년 동안은 다른 사람들과 다름없이 행복하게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결혼 전부터 문제였던 다른 남자들의 연락이 문제였던 거죠. 함께 지내다 보니 잠이 막 들려고 하다가도 새벽에 울리는 휴대폰 소리에 깨는 경우가 생기다 보니 짜증이 났습니다. 그것도 급한 연락도 아니고 별것도 아닌 걸로 유부녀에게 추근덕대는 남자들의 연락이니 당연히 화가 날 문제가 아닐까요? 솔직히 결혼을 하게 되면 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여자친구도 단호하게 잘 거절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말로 몇 번을 말해봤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휴대폰 연락처를 바꾸라고 하면 어릴 때부터 쓰던 번호라서 그럴 수가 없다고 했고 개인적으로 하는 소셜 계정이라도 없애면 덜하지 않겠냐고 하니까 그러기가 싫다더군요. 왜 가정주부가 그런 것까지 굳이 하려고 하는 건지 물어보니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이런 거라도 안 하면 우울증이 올 것 같다더라고요. 아내의 그 말이 너무나도 황당했습니다. 결혼 전에는 또래 친구들이랑 놀기 싫고 빨리 결혼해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더니 말이죠. 심지어 정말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할 거 전혀 없게 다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큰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한 달에 삼백만 원을 쓸까 말까인데 아내는 한 달에 평균 칠백만 원은 넘게 쓰면서도 우울할 수가 있는 거구나 싶더군요.
그래서 그냥 사소한 다툼으로 문제를 키우기 싫어서 그냥 넘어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나마 바람이라도 피지 않는 게 어디겠냐라며 생각을 하고 참았었는데 제가 너무 멍청했던 거죠. 그날 이후로 평소와 다름없이 지내던 중 회사 미팅으로 인해서 백화점을 갔던 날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 백화점은 평상시에 아내가 자주 가던 곳이었기에 혹시라도 아내가 오늘도 그곳에 왔으면 같이 밥이라도 먹으려고 어디냐고 연락을 했더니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대답을 하고 나서 백화점 직원과 회의를 시작했고 한 시간 정도 뒤쯤 회사로 가려고 하는데 익숙한 모습이 보이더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세히 보니 제 아내가 맞았습니다. 그것도 옆에는 누가 봐도 잘생기고 키가 큰 훈훈한 젊은 남자와 말이죠. 순식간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에 당장 뛰어가서 난리를 치고 싶었지만 옆에는 미팅을 같이 한 백화점 직원과 제 회사 직원이 있었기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에게 급한 일이 생겼다고 말하고는 자리를 피해서 조용히 아내를 뒤따라갔죠. 일단 제가 오해를 하는 걸 수도 있고 나중에 혹시라도 모른다는 마음에 증거를 확보하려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발 제가 착각하는 거라고 믿고 싶었지만 그런 바람은 이루어지지가 않더군요. 잠깐 동안 따라다녔지만 마치 연인처럼 팔짱을 끼는가 하며 남자 신발부터 시작해서 화장품이며 옷을 사서는 죄다 그 남자에게 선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말이죠. 그동안 제 것을 종종 사왔기에 카드 내역을 보면서도 단 한 번도 의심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그 남자는 백화점 쇼핑을 마치더니 겁을 상실해버린 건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팔짱을 낀 채로 엘리베이터로 향하더군요. 솔직히 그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분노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당장 달려가서 난리를 칠까도 생각했지만 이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에 억지로 참으면서 따라갔습니다. 다행인지 아닌 건지는 참 모르겠지만 그 둘은 다른 연인들처럼 데이트를 하는 것 같더니 밥을 먹고서 각자 헤어지더군요. 아내가 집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나서 차에 앉아서 한참 동안을 고민했습니다. 증거가 충분하지 않은 마당에 지금 모든 걸 밝혀버릴지 아니면 무조건 이혼한다는 생각으로 확실한 증거를 수집할지 말이죠. 그런데 그런 증거를 수집하는 걸 상상만 해도 정신이 나갈 것 같더라고요. 결국 도저히 이대로는 참을 수가 없어서 곧바로 집으로 들어가서 아내를 불렀습니다. 무표정으로 차분한 목소리로 부르는 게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는지 아내는 제 눈치를 살피더군요. 그래서 저는